안녕하세요. ATOMY 전문 큐레이터 김경진입니다. 아, 요즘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상당히 길어지다 보니까 집안 청소에 대해서 좀 많이 신경 쓰게 되죠. 특히 많이 더러워지는 데가 바로 욕실하고 주방인데 여기에 쓰는 세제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소할 때 어떻게 해요? 호흡할 때도 좀 조심스럽고 혹시라도 피부에 튈까 조심스럽고 옷에 튈까 봐도 또 조심스럽지 않습니까? 강한 성분에 좀 순한 느낌 요런 거 없을까? 십이 년 넘게 홈쇼핑에서 여러 상품 소개한 저도 그런 상품은 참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더군요. 바로 ATOMY에 있더군요. 삼 종 세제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릴 첫 번째 제품은 바로 ATOMY 주방세제입니다. 이 세제는 안심하고 야채, 과일, 식기까지 세척할 수 있는 일종 세척제입니다. 아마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맘카페에서 세제 관련해서는 일종 세척제에 대해서는 많이들 정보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그 세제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가 여태까지 홈쇼핑에서 많이 판매했던 일종 세척제들의 공통점은 거품이 잘 안 난다는 거였어요. 근데 이거는 물 일 리터에 영 점 육칠 밀리리터, 이 손끝만큼만 쓰셔도 거품이 풍성하게 난다는 얘기예요. 아주 경제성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얘기죠. 특히나 제가 더 좋았던 게 뭐냐면은 씻고 나면 손이 좀 뻑적지근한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막 핸드크림 막 발라야 되고, 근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이 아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비단 제 개인적인 경험이라고 한다면 에이 설마 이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피부 무자극 인증기관이라고 하는 가장 공신력 있는 곳이 어디죠? 아시는 분들 아시는 바로 더마테스트에서 무려 excellent 최상위 등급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우리 온 가족이 먹고 또 사용해야 되는 바로 주방세제에 있어서만큼은 이 상품 자신 있게 추천드리겠고요. 두 번째 제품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해드릴 제품은 바로 ATOMY 주방용 다목적 세정제입니다. 근데 이 주방이라는 공간이 거실과도 연결이 돼 있고요. 또 일부 식재료가 닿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성분에 있어서 안전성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보여드렸던 주방세제, 일종 세척제, 아주 안전한 성분들이죠. 거의 그 정도 수준에 준하는 안전성 있는 등급의 성분들을 넣었기 때문에요. 안심하고 쓰실 수 있는 세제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직접 사용해보고 깜짝 놀랐던 건 뭐냐면 고농도의 거품이 쭉 나가서요, 탁 달라붙었을 때 흘러내리지가 않아요. 특히나 좋았던 게 후드 청소인데, 후드는 천장이 있기 때문에 물은 세제를 쓰게 되면요, 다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는 착 달라붙기 때문에 불리기도 좋고요. 그 상태에서 닦아내기에도 너무나도 깔끔한 거예요. 특히나 이 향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신경을 썼는데요. 우리 많이들 생각하는 게 이제 시트러스 향, 그 다음에 플로럴 향, 따로 방향제도 많이 두시는 그런 향들이잖아요. 그 향을 배합을 했기 때문에 청소를 한번 싹 하게 되면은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상쾌함에 향기로움이 배가 돼서 청소하실 맛이 나는 바로 그 주방용 다목적 세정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상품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세 번째 상품 소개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추천 제품은 ATOMY 욕실용 다목적 세정제입니다. 욕실 청소할 때 그 찌든 때를 벗겨내려면 성분이 강한 세제를 써야만 됐었잖아요. 그 화학 성분 가득한 그 자극적인 세제, 이제는 원하시는 분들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화학적인 거를 배제하고 구연산으로 산성 물질을 넣었습니다. 보통 때라는 게 아주 강한 성분을 만나야 되지만 그거를 구연산으로 썼다라는 거, 우리가 먹을 수도 있는 구연산을 썼다라는 거, 그게 포인트입니다. 저는 특히나 가장 큰 점수를 주고 싶은 건 바로 향인데요. 악취 제거용 향료 특허 기술 오도르코를 적용했습니다. 이게 어떤 향이냐면요, 처음에 청소를 할 때는 민트 향과 유칼립투스 향이 나요. 근데 청소가 끝났어요. 한참 뒤부터는요, 오렌지 향과 자스민 향이 싹 밀려옵니다. 세척도 세척이지만은 향 때문에 아마 쓰시면서 굉장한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향도 좋고 세척도 잘 되지만은 가장 눈에 띄게 다른 거는 바로 이거였어요. 눈시림이 적다라는 거. 눈에 띄게 눈시림이 적어요. 저도 이제 좀 민감한 편이라서 청소하다 보면은 막 이렇게 시큰시큰 하거든요. 이거는 거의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 아주 순합니다. 하지만 향은 오랫도록 지속이 되고 세정력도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거. 아마 이런 욕실 세정제는 써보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만족도 굉장히 높을 겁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ATOMY 주방세제, 또 주방용 다목적 세정제, 또 욕실용 다목적 세정제는 세제로서 가장 이상적인 삼 대 요소를 다 갖춘 것 같아요. 강력한 세정력, 그러면서 안전한 성분, 그리고 특별한 향까지. 지금까지 우리 욕실 주방 청소 얼마나 조심스럽고 얼마나 힘들게 하셨었어요. 이제는 편안하게, 안전하게 즐기면서 청소를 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ATOMY 전문 큐레이터 김경진이었습니다.